나도 여기 과거에 근무를 했고 우리 대전 검찰 가족들이 어떻게 근무하고 있는지 총장으로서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또 애로사항도 들어보고 또 좀 뭐 등도 두들겨주고 이렇게 하려고 온 거니까. 제가 오늘 우리 대전 검찰 가족 여러분들께 꼭 강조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추구하는 진실이라는 게 우리의 주장이 진실이 아니다. 상호작용에 의해서 나오는 거니까 공정한 경쟁의 원리를 좀 이해를 하시고 어? 늘 역지사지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그게 우리가 검찰이 변화하는 어떤 목표요 방향이 아닌가 하는 그런 말씀을 너무 상식적인 얘기지만 어? 이렇게 시간을 내서 드리는 겁니다.
총장님, 기운 내십시오. 경량의 소용돌이에 빠져 있는 이 위기 상황을 총장님 혼자서만 그 두 어깨로 무겁게 지고 가려 하지 마십시오.
아주 재미있고 활기찬 대전 검찰을 만들어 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어요. 예, 수고 많았어요.